일본의 경제 보복에 대한 비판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
대한민국 파이팅!
우리가 대한민국이다!
우리가 대한민국이다!
아빠, 엄마 파이팅!
아빠, 엄마 파이팅!
대한민국
하나, 둘, 셋!
일본 아베 총리님에게 드리는 대한민국 미래세대의 경고. 우리는 일본이 어떤 경제 보복을 풀고 사죄하고 반성할 때까지 일본 상품을 쓰지 않겠다. 일본은 우리 미래세대의 경고를 무시하지 않길 바란다. 우리는 이순신의 후예고 나는 대한민국 사람이다. 한일 양국의 미래마저 갈등과 대립의 장을 만들려는 아베는 각성하고 집으로 돌아가라. 일단은 지금 기성세대보다